안녕, 난 똘똘이야. 구독 꼭, 좋아요 꼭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앵두 움직였짱, 술래짱.
뭐야 뭐야! 이건 왜 갑자기 또 그런 데서 나오는 거야? 자기가 닌자야 뭐야? 정말 도움이 안 돼, 도움이!
응? 저 사람 뭔가 수상한데?
아, 내 인형! 아줌마! 아줌마! 똘똘랑!
뭐야 뭐야?
여기장, 여기서 그 아줌마 냄새 난장.
아줌마! 아줌마!
누구니?
아줌마, 여기 내 인형 가져갔죠? 돌려주세요.
인형? 어, <laughs> 그게 무슨 말이니?
뭐야 뭐야? 이 아줌마 엄청 뻔뻔하네. 제 인형 갖고 뛰어가는 거 다 봤거든요.
어머, 아니야. 네가 잘못 본 거겠지.
거짓말쟁이장.
아줌마 자꾸 거짓말하면 우리 엄마한테 이를 거예요.
똘똘아, 너 여기서 뭐하니?
엄마, 이 아줌마가 내 인형 가져갔는데 안 돌려줘.
<laughs>
아, 아주머니.
엄마 진짜야. 내가 봤다니까. 그 아줌마가 내 인형 들고 막 뛰어갔다니까.
아이, 그 아주머니가 네 망가진 인형을 왜 가져가? 너 저번처럼 또 다른 곳에 두고 못 찾는 거 아니야? 방이랑 놀이터랑 다시 한번 잘 찾아봐.
엄마, 저 자전거 없어졌어요.
아유, 넌 또 어디다 잃어버린 거야? 다시 잘 찾아봐.
에이, 엄마 내 말만 안 믿고 방구뿐이야.
네, 연희동 경찰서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똘똘이라고 하는데요. <clears throat> 옆집 아줌마가요, 내 인형을 훔쳐갔어요.
네? <laughs> 엄마한테 얘기해 보세요.
아니, 엄마도 내 말을 안 믿어줘요. 아니에요, 진짜예요. 진짜 내가 봤어요.
경찰 아저씨도 내 말 안 믿어주네.
이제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?
엄마도 안 믿어주는데 경찰이 믿어주겠어?
그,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.